장윤정, 아들 연우와 함께 김용빈 대기실 깜짝 방문, 연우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준 사람. 서울 올림픽홀, 엠알, 트롯 삼 티오피 세븐 전국 투어 앙코르 콘서트의 마지막 밤, 무대 뒤 대기실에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다. 바로 트롯 여제 장윤정이 아들 연우와 함께 김용빈의 대기실을 전격 방문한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가 모든 스태프와 아티스트들을 숨죽이게 만들었다. 김용빈 씨, 당신은 연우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준 사람입니다. 충격의 순간, 연우가 본 꿈의 현장. 연우는 김용빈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져 왔다. 평소 집에서도 김용빈의 무대를 흉내내고 티비 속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나도 언젠가 저런 무대에 서고 싶다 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한다. 그런 연우가 어머니 장윤정과 함께 직접 김용빈의 대기실을 찾은 순간 아이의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커졌다. 눈앞에 펼쳐진 건 티비 속 스타가 아닌 바로 코앞에서 따뜻한 미소로 자신을 맞이하는 현실 속 김용빈이었기 때문이다. 연우는 순간 얼어붙은 듯 말을 잇지 못했고 대기실에 있던 티오피 세븐 멤버들과 스태프들까지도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장윤정의 의미심장한 고백. 장윤정은 김용빈에게 이렇게 덧붙였다. 연우가 가장 존경하는 가수가 바로 용빈 씨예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아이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후배 아티스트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과 자부심이 묻어 있었다. 김용빈의 반응, 눈물로 답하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김용빈 역시 깊이 흔들렸다. 그는 연우 앞에 무릎을 꿇고 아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연우야, 내 꿈은 이미 시작된 거야. 언제든 네가 노래하고 싶을 때 내가 형처럼 도와줄게. 이 말을 듣는 순간 연우의 눈동자는 반짝였고 대기실 안은 순간적으로 뭉클한 공기로 가득 찼다. 일부 스태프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돌리기도 했다. 티오피 세븐과 스태프들의 충격. 티오피 세븐 멤버들은 물론 대기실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모두 놀랐다. 이건 단순한 팬미팅이 아니었다. 세대를 잇는 감동의 순간이었다. 아이의 눈빛에서 꿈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직접 목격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 장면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장면을 롤모델 현상이라 분석한다. 어린 연우는 단순히 가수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자신이 되고 싶은 미래상을 김용빈에게 투영했다. 그리고 실제로 그를 만나는 순간 꿈은 더 이상 막연한 환상이 아닌 구체적 현실로 바뀌었다는 것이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다음 세대에게까지 심리적 정서적 리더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서울 앙코르 콘서트의 대기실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 그리고 꿈은 현실이 될 수 있다 는 메시지였다. 김용빈, 그는 이제 한 세대의 우상이 아니라 미래 세대의 희망이 되었다. 연우가 밝힌 김용빈 첫 만남의 비밀.
앙코르 콘서트가 끝난 뒤 장윤정의 아들 연우는 소속사 관계자를 통해 짧지만 솔직한 소감을 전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은 놀라울 정도로 진지했고 듣는 이들의 가슴을 다시 한번 울렸다. 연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텔레비전에서만 보던 김용빈 형을 실제로 만나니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꿈속에서만 보던 장면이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았어요. 아이의 고백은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을 또다시 울컥하게 만들었다. 연우는 이어서 자신의 새로운 목표를 밝혔다. 저도 나중에 무대에 서서 노래하고 싶어요. 김용빈 형처럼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요. 이 짧은 한마디는 어린 소년이 단순히 스타를 만난 기쁨을 넘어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결정적 순간을 맞이했음을 보여주었다. 김용빈은 연우의 눈빛을 똑바로 바라보며 약속했다. 언제든 노래가 하고 싶으면 나를 찾아와. 무대에서 노래하는 법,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법, 형이 꼭 알려줄게. 이 진심 어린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꿈의 등불이 되어 연우의 가슴속 깊이 새겨졌다. 팬들과 네티즌의 폭발적 반응. 연우의 고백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뜨거운 반응으로 뒤덮였다. 김용빈은 이제 아이들에게도 꿈을 심어주는 롤모델이구나. 이 장면은 평생 기억될 역사적인 순간이다. 연우가 언젠가 무대에 서서 노래한다면 오늘의 만남이 그 출발점일 것이다. 연우의 첫 만남 고백은 단순한 팬의 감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꿈의 계승이었다. 김용빈은 무대 위 스타를 넘어 아이들의 미래에 빛을 비추는 멘토로 자리매김했다. 김용빈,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꿈을 잇는 다리다.